안녕하세요. 재밌고 즐기면서 말하자 뻔뻔한 speaking의 박현실입니다. 오늘은 Lesson 6 on a Snowy Day의 첫 번째 시간인데요. The Snowy Day라고 하면 어떤 날을 뜻하나요? 그렇죠. 눈 오는 날을 뜻하겠죠. 그래서 이번 Lesson 6에서는 눈 오는 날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까지 배운 내용들 복습 잘하고 계신가요? 아무리 아는 것이라도 연습을 하시지 않는다면 쉽게 잊어버리게 됩니다. 꾸준한 연습을 통해 몸으로 익히게 만드는 것이 이 강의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esson 5, General House Cleaning이었죠. 쉴라가 대청소를 혼자 하려니까 너무 막막해요. 그래서 남자친구인 에디를 불러들이죠. 쉴라는 전화로 에디를 불러들입니다. 어떻게 표현했었죠? 그렇죠. Sheila calls in Eddie. Sheila calls in Eddie 라고 했어요. 대청소를 시작하면 집에 먼지부터 털어내죠. 그래서 그들은 couch에 먼지를 털어냅니다 라는 말을 배웠었죠? 어떻게 했었나요? 그렇죠. They dust the couch off. They dust the couch off 라고 했어요. 신라와 에디가 청소를 하고 있는데 신라의 남동생 알렉스가 집에 들어오죠. 그리고 알렉스는 청소를 좋아한다고 했어요. 그럼 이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했었죠? He goes in for housework. He goes in for housework. 좋아요. 그리고 나서 알렉스는 신라와 에디의 청소에 참여를 하죠. 그럼 그는 청소에 참여합니다 는 뭐라고 했었나요? 그렇죠. He joins in the cleaning. He joins in the cleaning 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나서 그들은 쓰레기 봉투를 밖에 내어놓습니다 는 어떻게 했나요? 그렇죠. They put out the garbage bag. They put out the garbage bag 이라고 했습니다. 와우, 모두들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자, 그러면 Lesson 6 on a Snowy Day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저번 시간에 만난 알렉스를 다시 만나게 될 건데요. 알렉스가 교실에 있는데 밖에 눈이 내린다고 하네요. 알렉스는 눈 오는 날 눈싸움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먼저 영상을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Alex was in class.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알렉스가 어디에 있는 것 같나요? 그렇죠. 교실에 있는 것 같죠. 그런데 표정을 보니까 수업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굉장히 지루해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러면 지루하다는 영어로 뭘까요? 지루하다는 영어로 bore, bore 이라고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Bore, bore. 그러면 지루한이라는 형용사는 어떻게 표현하나요? 그렇죠. Bored 아니면은 bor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bored라고 쓰고 언제 boring이라고 쓸까요? 궁금하셨죠? Bored는요, 주체가 지루함을 느끼는 당사자일 때 쓰고요. Boring은 주체가 지루함을 주는 대상일 때 씁니다. 자, 그러면 excite, 신이 나다라는 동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다 같이 피크닉을 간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exciting 할까요? 아니면 excited 할까요? 그렇죠. We are excited 겠죠? 왜냐면 우리가 신이 난 주체, 즉 당사자들이니까요. 그러면 무엇이 우리를 excited하게 만드나요? 그렇죠. Going on a picnic is exciting. Going on a picnic is exciting. 피크닉을 가는 것이 exciting 하죠. 소풍, 즉 피크닉이 신나게 하는 주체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종종 아, 나는 신이 나 이런 표현을 I am exciting 이라고 잘못 사용하시는데요. 이제는 그런 실수 안 할 수 있으시겠죠? 올바른 표현은 그렇죠. I'm excited 가 맞는 표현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 그림에서는 알렉스가 bored 할까요? 아니면 boring 할까요? 그렇죠. bored라고 해야겠죠. 함께 읽어볼까요? Bored, bored. 한 번 더. Bored. 좋아요. 자, 그럼 두 번째 그림 볼게요. 두 번째 그림은 알렉스가 수업이 너무 지루한 나머지 다리를 저렇게 흔들고 있나 봐요. 그럼 여기서 흔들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Shake. 그렇죠. 또 뭐가 있을까요? Swing도 있고요. 또 wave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 다 흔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들인데요. 조금씩 의미가 다릅니다. Wave는 물결 모양을 생각하시면 돼요. 물결이 지속적으로 연결되는 뜻입니다. 그래서 wave는 명사로는 파도, 물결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shake는요, 무언가를 흔들 때 직선 방향 혹은 위아래 좌우로 흔들 때도 쓰입니다. 우리가 악수를 할 때 shake를 쓰죠. 또 머리를 흔들 때도 shake를 사용을 하죠. 자, 그러면 swing은 어떤 것을 뜻하냐면 한쪽 끝을 고정한 상태에서 흔들리는 모양을 swing이라고 합니다. 그네가 움직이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래서 swing은 그네라는 뜻이 있고요. 춤의 종류 중에서도 스윙 댄스도 있죠. 자, 그런데 알렉스는 다리를 흔들고 있는데 다리 하나를 고정하고 한 부분만 흔들고 있으니까 스윙을 쓰는 게 가장 적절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는 그의 다리를 흔들다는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그렇죠. Swing his leg, swing his leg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같이 읽어볼까요? Swing his leg, swing his leg. 한 번 더. Swing his leg. 근데 그는 그의 다리를 의자 아래에서 흔들고 있죠. 그럼 방금 배운 것에 의자 아래만 추가해주면 되겠죠. 의자 아래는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Under the chair, under the chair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같이 읽어볼까요? Under the chair, under the chair, under the chair. 자, 좋습니다. 그럼 다음 그림 보니까 책상 위에서 무언가를 굴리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지루한가 봐요. 그럼 무엇을 굴리다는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Roll, roll 이라고 합니다. 자, 굴리는데 뭘 굴리냐면 그의 연필을 굴리는 것 같아요. 그의 연필을 굴리다는 roll his pencil, Roll his pencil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같이 읽어볼까요? Roll his pencil. Roll his pencil. Roll his pencil. 자, 연필을 굴리는데 어디서 굴리고 있나요? 책상 위에서 굴리고 있죠. 그럼 책상 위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On the desk 라고 하겠죠. 자, 그럼 같이 읽어볼까요? On the desk. On the desk. On the desk. 자, 좋습니다. 네 번째 그림 볼게요. 알렉스가 하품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럼 하품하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Yawn, yawn 이라고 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Yawn, yawn. 자, 그럼 다섯 번째 그림은요. 알렉스가 창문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 같네요. 그럼 보다는 영어로 뭐가 있나요? 다 말해보세요. See, watch, look, view. 엄청 많죠. 그런데 각 동사마다 조금씩 다른 상황에 쓰는데요. 일단 see는요, 눈으로 모습을 알게 되거나 포착할 때 씁니다. 그럼 view는요, 주변의 경치나 경관 등을 조사, 감상, 연구하는 목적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럼 look은 시선을 보내자란 의미가 있고요. watch는 주의를 가지고 상대적으로 긴 시간 동안 지켜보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림에서는 알렉스는 지금 창밖으로 시선을 보내고 있죠? 그래서 look을 써야겠죠. 창밖에 시선을 두는 거니까 밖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밖은 영어로 outside, outside 라고 하면 되겠죠. 바깥쪽을 보다는 영어로 look outside, look outside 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럼 함께 읽어볼까요? Look outside, look outside. 자, 좋습니다. 자, 이 그림은 알렉스가 밖을 보고 있는데 눈이 오기 시작하네요. 그럼 시작하다는 영어로 뭐죠? 그렇죠. Begin, start 둘 다 시작한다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그림을 보니까 알렉스가 눈을 발견하고 눈놀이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눈놀이를 하려면 밖에 나가야겠죠? 그럼 밖에 나가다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그렇죠. Go out, go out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살펴본 7개의 그림에서는 알렉스가 수업이 너무 지루한 나머지 다리를 흔들고 연필을 굴리고 하품을 하는 등 딴짓을 하다가 창밖에 눈을 발견하는 모습이었죠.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Alex was in class. He got bored. He swung his leg under the chair. He rolled his pencil on the desk. He yawned. He looked outside. It began to snow. He wanted to go out.
알렉스가 눈놀이를 하러 나갈 수 있을까요? 같이 볼게요. 여덟 번째 그림을 보니까 선생님이 알렉스를 잡는 그림이네요. 그럼 잡다는 영어로 뭐라고 하면 되나요? 그렇죠. Catch, catch라고 하면 되겠네요. Catch라는 동사는 움직이거나 도망치는 것을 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알렉스가 너무 나가고 싶어해요. 알렉스가 몰래 빠져나가다가 잡힌 것 같아요. 그럼 몰래 빠져나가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왜 우리 몰래 빠져나갈 때 스르르륵 미끄러지듯 빠져나간다고 하죠? 그럼 미끄러지다는 slip, slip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미끄러지듯이 나가야 하죠. 나가는 느낌을 가진 전치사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Out, out이 있습니다. 그래서 몰래 빠져나가다는 slip out, slip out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함께 읽어볼까요? Slip out, slip out, slip out. 그럼 다음 그림 볼게요. 알렉스가 선생님에게 밖에 눈이 온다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밖에 눈이 오고 있어요. 이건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It's snowing outside. It's snowing outside 라고 하면 되겠네요. 같이 읽어볼까요? It's snowing outside. It's snowing outside. 한 번 더. It's snowing outside.
그럼 이번 그림은요. 아이들이 다들 밖으로 뛰어나가고 있어요. 흡사 돌진하는 것 같네요. 그럼 돌진하다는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Rush, rush라고 합니다. 돌진해서 나가는 거죠. 그러면 어떤 전치사나 부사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그렇죠. Out. 좀 전에 나가는 느낌, out이라고 했죠. 그래서 rush out, 돌진해서 나가다, rush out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함께 힘차게 읽어보죠. Rush out, rush out. 자, 다음 그림에서는 돌진해서 나간 알렉스와 그의 친구들이 뭘 하는 모습인가요? 그렇죠. 눈싸움을 하는 모습이네요. 그럼 눈싸움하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눈싸움은요, 영어로 snowball fight, snowball fight예요. 그런데 동사로 눈싸움하다는요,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이 있어요. 위에 snowball fight를 써서 have a snowball fight 라고 해도 되고요. 다른 표현은 그냥 snowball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건 눈뭉치를 누구에게 던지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Snowball, snowball. 좋습니다. 이 다음 그림은요. 눈놀이를 신나게 한 알렉스와 친구들이 교실 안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그럼 돌아오다, 돌아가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Come back 혹은 go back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런데 어디로 지금 돌아온 거죠? 그렇죠. 교실로 돌아온 거죠. 그럼 교실로라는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To the classroom, to the classroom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함께 읽어볼까요? To the classroom, to the classroom, to the classroom. 자, 그럼 다음 그림 볼게요. 지금 선생님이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뭔가를 나눠주고 있죠. 내 손에서 상대방 손으로 나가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건 영어로 hand out, hand out 이라고 합니다. 나눠주다는 영어로 hand out. 자, 함께 읽어볼까요? Hand out, hand out, hand out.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림입니다. 지금 어떤 종이를 들고 있는데요. 종이엔 assignment, 숙제라고 쓰여진 종이가 보이죠. 그런데 우리가 숙제라고 하면 homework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assignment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차이점은 뭐냐면요. homework는 학교에서만 내주는 숙제이고요. 셀 수 없습니다.
그런데 assignment는 좀 더 큰 범위로 회사 혹은 학교에서 내주는 과제 또는 업무를 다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셀 수 있는 명사죠. 그래서 알렉스는 assignment를 받았는데 언제까지 해야 된다고 하나요? Due tomorrow, 내일까지 해야 된대요. 다른 말로 하면 due the next day도 되겠죠. 자, 그럼 내일까지 영어로 읽어볼까요? Due the next day. Due the next day. Due the next day. 오케이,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럼 공부한 내용들을 영상을 보면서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Alex was in class. He got bored. He swung his leg under the chair. He rolled his pencil on the desk. He yawned. He looked outside. It began to snow. He wanted to go out. The teacher caught him slipping out. He said, "It's snowing outside." Everybody rushed out. They snowballed each other. They got back to the classroom. The teacher handed out some paper. It was a big assignment due the next day.
잘 보셨나요? 오늘은 신라의 남동생 알렉스에게 일어난 일을 한번 살펴봤어요. 수업 시간에 몰래 빠져나가서 눈싸움 실컷 하고 잘 놀았는데 마지막 그림을 보니까 뭔가 굉장한 숙제를 받은 듯한 내용이었어요. 자, 오늘 배운 표현 몇 가지만 더 보고 갈게요. 처음에 알렉스가 지루해진 모습을 보였죠. 지루해진 어떻게 표현했었죠? Bored, bored, 지루해진 이라고 해석할 수 있죠.
지루해서 창을 이렇게 봤더니 나가고 싶어졌어요. 그럼 나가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Go out. Go out 이었죠. 그래서 알렉스는 수업에서 몰래 빠져나가려고 하죠. 그럼 몰래 빠져나가다는 영어로 그렇죠. Sleep out. Sleep out 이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딱 잡으니까 알렉스가 선생님 밖에 눈이 와요 라고 했죠. 그러니까 반 친구들이 어떻게 했나요? 돌진해서 나갔었죠. 그럼 돌진해서 나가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Rush out. Rush out 이라고 했어요. 눈싸움을 하고 교실에 왔더니 선생님이 화가 났죠. 선생님이 그래서 뭔가를 나눠줬죠. 여기서 그럼 나눠주다는 영어로 hand out, hand out 이라고 한다고 했었죠. 자, 그럼 이 다음 시간에는 listen in을 통해서 오늘 배운 문장을 직접 만들어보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오늘 배운 주요 표현들을 공부하시는 게 먼저겠죠? 꼭 복습해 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